남편은 택배를 해요. 몸 쓰는 일이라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가끔 도우러 가는데요. 전 재택으로 집에서 일을 하거든요. 노동의 강도는 당연히 배송이 힘들죠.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냥 집안일이며 이런 거 안 해도 그냥 냅뒀어요. 시켜도 힘들어서 못한다고 하니까요. 근데 같이 일하고 온 날은 좀 다르지 않나요? 온몸이 땀에 젖은 상태로 집에 왔는데 전 앉아있을 새도 없이 밥부터 차렸어요. 낮에 일하러 나가기 전에도 남편은 누워서 쉬었지만 전 애들 챙기고 밥하고 치우고 그러다 나갔거든요. 와서도 밥하고 집 치우고 하는데 남편은 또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있더라고요. 요 며칠 내내 도와주러 갔었는데 그 며칠 동안 전 제 일하고 집안일 하는데 남편은 그동안 진짜 수저 하나 가져다 놓지도 먹은 그릇 하나 싱크대에 놓지도 않았어요. 밥 다 차리고 먹으려고 이제 겨우 앉았는데 김치를 가져오래요. 아니 그럼 본인이 일어나서 가져오면 되잖아요. 땀에 쩔어서 동동거리면서 불 앞에서 밥하다가 국 끓이는 동안 부랴부랴 씻고 밥 차리고 그제서야 앉았는데 내내 누워서 핸드폰 하다가 식탁에 앉아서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있다가 딱 저 앉을 때 되니 김치 가져오라는데 와, 너무 화나더라고요. 당연히 표정 찡그리고 한숨 쉬니 가져오지 말라고 화내네요. 그만하고 싶어요. 너무 지쳤어요.